쪼튜브 보면 저도 마스터 갈 수 있나요? 마스터가 뭡니까? 챌린저. 에? 목표 한 발을 이룰 수 있는 곳이 쪼튜브예요. 게임은 누가 뭐래도 재밌게 하는 게. 어? 쪼해피롱식 케일 덱 각 나왔다. 이 덱도 맛있거든요? 아 근데 이거 하면 일 등을 못해. 일 등을 못해서 또 하기 싫네. 맛있긴 한데 케일 덱이 그냥 뭐 재미로 한번 해볼까? 재미로 한번 해보자. 케일 덱 강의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일 덱이 진짜 아무도 안 해서. 아 뭐야, 개꿀이야. 와 심지어 별탄까지? 와 잠깐만, N, N이 조금 욕심나긴 한다.
블라스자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형 오늘도 잘생겼네.
어 고마워. 아니야, 나는 여기서 쪼단 내리겠습니다. 저 여기서 오랩 상점을 봐서 이코 헤드라이너 나르나 케일 노리겠습니다. 쓰리, 투, 원. 아, 아, 이게 왔네? <laughs> 아니 이게 왔네? 이러면 조금 더 약간 간을 보자. 아니야, 헤드라이너 사면 별탄 안 사라져. 유지돼. 헤드라이너 산 걸로 표시되고 별탄은 남아있어. 아니 진짜 케일 하고 싶다 싶어. 아니 근데 진짜 케일 나르덱이 나름 나쁘진 않아. 재밌어. 그치, 만약에 헤드라이너 케일 뜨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케일 있으면 바로 그냥 삼성 되지. 세 개 세 개씩이니까. 어우 너무 맛있고. 이게 없어? 맨날 하트스틸 노리면 맨날 안 나오더라. 이 사람, 사람 기억이라는 게 안 좋은 것만 기억해서 그런가? 섭섭한 것만 기억해서 그런가? 아, 가자? 인생 뭐 있나?
아! 그래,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니까? 자, 이제 케일 한 마리만 나오면 케일 삼성이죠? 오히려 이 케일 이 단자가 더 좋은 것 같아. 이 단자 헤드라이너가 시너지가 딱 잘 맞... 아, 잠깐만. 프리즘이면 급격하게 덱 파워가 떨어지는데? 지금 템이 좀 안 좋아서 이걸로 좀 만듭시다. 아, 근데 대천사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대천사 구인수? 십 캐리 가능할 것 같은데? 해보자. 이게 잘 봐. 케일이 되게 셉니다. 보이시죠? 마지막 대상 주변에게 육백오십육의 마법 피해. 은근히 푹딜러거든요, 얘가? 총검까지. 그 다음 하나 구인수. 아, 맞아. 구인수야. 아, 맞아. 이러면 다 됐네? 이러면 풀템이네. 맞아, 열혈템 맞잖아. 자, 지금부터 스토리 라인 쫙 달라집니다잉? 그치, 차라리 여기서 일 등 하려면 이걸로 진짜 구 레벨 가가지고 value deck으로 바꾸는 게 <laughs> 확률이 더 높을 수도? 그치, 나르를 키우기는 나르가 너무 안 나와서 원래 동시에 같이 돌리면서 찍어야 되는데. 죽음의 빛으로. 그 케일 세다니까? 이게 마지막 그 데미지가 그 오 초 뒤에 터지는 막 데미지가 엄청 세.
근데 솔직히 말해 꿀은 아니야. 좋은 덱은 <laughs> 아니야. 그냥 진짜 잘 나와서 심심하면 할만한데? 그치? 약간 뭐 신, 신선한 거 좋아하면 뭐 할만한, 하지? 자기가 약간 뭐 맨날 똑같은 뭐 value deck이나 뭐 아니면 재즈 덱 뭐 하고, 하고 싶지 않다? 좀 나는 홍대, 홍대에 가고 싶다 하면 할만하지. 내가 이런 거 좋아하잖아. <laughs> 내가 약간 남들 안 하는 거 좋아하잖아. 그게 이 케일 나르거든. 사실 원래 나르를 써야 되는데 나르가 너무 안 나와서 이 판 안 쓴 거고. 어? 마렵긴 한데 하지 말자. 아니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마렵긴 해도 참자. 이거는 왜, 왜냐, 헤드라인을, 헤드라이너를 날려. 그래서 삼 코 삼성인데 솔직히 헤드라이너 유지였으면 했는데 그래서 헤드라이너가 없어져.
내 노래를 따라서 저 달빛에 춤을 춰봐.
어, 뭐야, 이게 남아? 이게 남네? 앞라인 조금만 채우고 싶은데? 복원을 만들고 싶은데. 아니 근데 원래 판도라 언제까지 돌려야 될지 모르니까 그냥 그때그때 센 거 만드는 게 낫지. 지금 난 연승 중이고 후반이라. 초반이면 뭐 좀 참아볼 만한데 은근히 판도라도 내가 원하는 거 잘 안 나와? 됐다, 뭐 조합 깔끔하네? 뭐 그냥 진짜 재미로 함 해볼만 하죠? 근데 점수 올리기 좋은 덱이라고는 말 못하겠습니다. 덱계로 할, 할 만한 덱은 아니고 요렇게 잘 나올 때 재미로 할만하다. 결국에는 지금 이렇게 불타고 있어도 value deck한테 질 거야. 이제 슬슬 질 때가 오는데? 벌써 왔네? 정확하죠? <laughs> 슬슬 질 때가 온, 온다 하니까 벌써 왔죠? 클론인데 진 정도면 덱 파워가 엄청 차이 난다는 거야. 솔직히 얘는 완성된 value도 아닌데 덱 파워 차이 엄청 난다는 거야. 어, 클론은 막 적용 안 되는 증강체도 있고 막 그래. 전체적으로 약해. 와, 구인수 소나 심 레전드긴 하네. 아! 이거 먹고 십 펜타를 노릴걸. 그게 일 등 하는 각인데 돌려가지고. 아하, 이거는 너무 안전빵으로 가버렸다 피롱아.
정신 바짝 차리라고.
자, value deck 견제는 해주세요. 네, 요렇게 일라오이도 사셔야겠죠?
하나의 영혼이 아니다. 수많은
이렇게 value deck을 하지 않을 때나 value deck을 할 때는 무조건 value deck을 견제해라. 특히 소나 일라오이, 그 다음에 직스, 이거 세 마리는 무조건 창고에 쟁여놔야 돼. 기본 소양이야. 뭐 나 왜 센 거지? 이게 그렇게 좋은 덱은 아닌데? 원래? 아! 아씨, 복원. 자, 이거 일 등 플랜 딱 나왔죠? 어떻게 일 등 해야 되겠어요? 딱 사 코 다섯 마리씩 사놓고 아칼리 카서스, 그 다음에 헤드라이너 노리면 일 등이겠죠? 아, 근데 지금도 그냥 일 등 가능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야, 근데 이거 다섯, 여섯 마리 들고 있으면 헤드라이너가 안 뜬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생으로, 생으로 찍을까? 어, 사 코는 딱 다섯 마리까지, 오 코는 네 마리까지만.
원래 그러니까 이 여섯 마리 들고 있으면 한 번에 헤드라이너 나오면 바로 사, 삼성되잖아. 그거 막으려고. 야, 근데 이대로도 다 이기네? 뭐야, 나 왜 센 거지? 이 정도로 좋은 덱은 아닌데? 요리기 안 나오네? 와우! 질 뻔. 와, 이렇게 견제하고 있는데 붙어? 나 뭔가 빈틈의 실을 좀 본 것 같아.
기가 막히지? 나도 알아.
지금 오코어 애들이 다 쓰고 있잖아. 이러면 진짜 나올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도박이야. 하지마. 사코가 맞아. 아니, 안 나오냐? 이 다음에는 진짜 팔고 돌리자. 아! 뭐 이게 한 방이가? 하여튼 원래 운명은 이 등이야. 일 등 못하긴 해. 일 등 못하긴 해. 결국에는 이 value deck을 못 이기긴 해. 하여튼 뭐 한번 해볼 수 있겠죠? 재미로?